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치열한 보디빌딩 시합인 미스터 olympia. 이 극한의 경쟁에서도 클래식 피지크 부문의 시상식은 다른 종목의 날서 있는 모습과는 달리 훈훈한 모습들의 연속이었습니다. 순위를 부르기 전부터도 긴장된 모습보다는 서로서로 웃으며 대화를 나누었고 top5에서 5위인 러프 디젤의 이름이 호명되자 그는 한 명 한 명 악수와 포옹을 하며 걸어나갔고 모두가 러프에게 응원의 한마디씩을 하며 시상식장으로 보내줍니다. 이어서 4위에는 olympia에 두 번이나 우승했던 브리온이 이름이 불렸고 역시나 똑같이 모두와 악수와 포옹을 합니다. 특히나 오랜 인연이 있는 크리스 범스테드는 그의 손을 꼭 잡고 수고의 인사를 건넵니다. 그리고 브리온은 고개를 끄덕이며 밝은 모습으로 4위 메달을 받으러 나갑니다. 이어서 3위에는 얼스의 이름이 호명되자 그는 관객들에게 정중히 인사하고 역시나 수상을 기다리던 라몬과 크리스와 악수와 포옹을 하고 이미 수상한 브리온과 러프에게도 달려가 포옹을 합니다. 메달을 목에 걸고도 팬 서비스로 하체도 한 번 더 쥐어 짜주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우승자 발표를 앞두고 top2 두 명의 선수가 무대 중앙으로 향합니다. 둘은 서로 먼저 가라고 길을 양보하며 훈훈한 모습으로 앞으로 나아갑니다. 1등 자리인 중앙으로 가려는 크리스 범스테드를 라몬이 등으로 막아서며 2등 자리인 옆으로 가라고 손짓하자 거기에 크리스는 라몬의 등을 한번 툭 치며 이 녀석 봐라 라는 느낌의 손짓을 취합니다. 거기에 라몬은 장난이었다는 듯 손사래 치며 옆으로 자리를 옮기며 크리스에게 중앙의 자리를 양보합니다. 둘은 평소에도 자주 함께 운동하는 절친한 사이였기에 크리스도 라몬의 장난이 싫지 않은지 어깨를 한번 으쓱하고 라몬의 머리를 쓰다듬습니다. 이어서 우승으로 크리스의 이름이 호명되었고 라몬은 크리스를 진심으로 축하해줍니다. 또한 라몬은 무릎을 꿇고 하늘을 가리키며 본인의 순위에 감사한다는 듯한 제스처를 취하며 클래식 피지크의 시상식은 모두가 훈훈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반면 men's physique에는 2년 연속 3위를 했던 디오고가 5위에 호명되었고 그는 덤덤한 모습으로 걸어나와 수상을 합니다. 순위가 하락했기에 다소 아쉬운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이어서 4위에 임마누엘이 호명되자 처음으로 olympia top10 안에 들어와 4위까지 수상하게 된 그는 옆에 선수들에게 악수를 건네지만 1위 후보인 브랜든은 초조한지 시종일관 무표정한 얼굴을 보였고 임마누엘과도 여전히 무표정한 얼굴로 축하를 보냅니다. 그리고 올해 olympia에 복귀한 레전드 챔피언인 제레미도 top5에 들어오지 못했기에 다소 쓴웃음을 지으며 임마누엘과 악수합니다. 이어서 3위를 기다리며 이미 이전 비교심사에서 top2에 불리지 못하고 3위 자리로 밀려난 작년 챔피언인 에린뱅크스는 본인의 3위를 이미 예상하고 있었기에 누구보다 씁쓸한 얼굴로 순위 발표를 기다립니다. 올해도 olympia에 우승할 것이라고 자신있게 이야기했기에 3위의 순위는 너무나 반갑지 않았지만 호명되고 나아가는 순간과 시상식 순간에는 프로답게 웃음을 지었으나 곧바로 너무나도 아쉽고 씁쓸한 표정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승자 발표를 앞두고 top2인 라이언 테리와 브랜든이 무대 중앙으로 나아갑니다. 테리는 앞서 나가다가 돌연 뒤돌아서 옆에 있던 선수들과 한 명씩 악수를 했고 브랜든도 걸어나오며 임마누엘과 파이팅을 합니다. 순위 발표를 기다리며 라이언은 미친듯이 초조하고 간절한 표정이었고 브랜든은 1위를 할 당시는 늘 웃으며 순위 발표를 듣고 있었지만 이번에는 본인이 밀릴 것이라고 이미 예상을 했는지 그저 시종일관 무덤덤한 표정을 합니다. 결과는 라이언 테리의 우승. 테리는 미친듯이 기쁜 모습을 보였고 8년이나 olympia 탑10에 진출하며 결국 이 자리까지 올라온 테리에게는 모든 선수가 한 명도 빠짐없이 진심으로 축하의 인사를 건넵니다. 2위인 브랜든은 테리에게 손바닥이 부서져라 박수를 쳐주었고 디오고와 제레미도 테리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축하를 전했고 모두가 웃으며 걸어나와 테리를 축하합니다. 심지어 자기가 최고라며 모든 선수를 무시하던 작년 챔피언 에린뱅크스도 테리를 꽉 껴안으며 한참 축하 인사를 건넵니다. 이렇게 모두가 아쉽고 라이언 테리만 유일하게 진심 어린 축하와 수상의 기쁨을 만끽하며 클래식 피지크와는 상반된 멘즈 피지크 시상식. 클래식 피지크 수상 선수들은 몇 년간 함께 운동하는 콜라보 영상들이 많이 업로드 되었기에 그것으로 인해 서로들 끈끈한 우정을 많이 쌓았지만 men's physique top5 선수들은 최근에 전혀 함께 운동하는 교류가 없었기에 이와 같은 모습이 연출되었습니다. 내년에는 men's physique 선수들도 서로 함께 운동하는 콜라보 영상들이 많이 제작되어 내년 올림피아에는 men's physique에서도 모두가 훈훈하고 기분 좋은 시상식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